안녕하세요. 원스칼프 우원장입니다. 오늘 제가 상담을 한 다섯 개 정도 했는데요. 다섯 개 중에 네 분이 저한테 물어보셨어요. 두피문신 받으면 머리가 빠지나요? 에 대해서 오늘 컨텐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컨텐츠 전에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두피문신 하면 머리가 빠진다고 생각하세요? 뭐 누군가는 빠진다, 누군가는 안 빠진다 라고 말하는데 둘 다 맞는 말이에요. 제대로만 시술한다면 절대로 빠지지가 않아요. 근데 잘못 시술할 경우에는 빠집니다. 그게 원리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어, 모형을 이렇게 보면 머리카락이 있고 안에 구조도가 다 있습니다. 우리가 머리에 주입을 할 때 너무 깊게 모낭까지는 절대 주입하지 않아요. 여기 모낭이 있는 데는 보통 사에서 육 밀리미터 정도 안쪽에 있고, 우리가 시술하는 곳은 깊어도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많이 깊을 경우에는 이 밀리미터 정도 진피층 상부에만 주입하기 때문에 모낭에 손상이 전혀 가지 않는다. 그리고 작업을 할 때 머리카락에 하나하나 찌르는 게 아니라 모간이라고 하죠. 머리카락과 머리카락 사이 이 비어있는 피부에 작업을 다 하기 때문에 머리가 빠지는 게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제가 일부러 찌르려고 해도 사실 머리카락 위에 찌르는 거는 쉽지가 않거든요. 머리카락 장애물이 없는 곳에 작업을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전혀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네, 최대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려고 노력을 해봤는데 혹시나 이해 안 되는 부분이나 뭐 어려운 부분, 그리고 혹시 이런 것들 구매처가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네, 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른 영상에서도 탈모 관련, 두피문신 관련 좋은 자료들을 많이 준비해 놨으니 구독이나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 컨텐츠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